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오월 이십구일 목요일 아침이고요. 아침긍정확언 천이백칠십육 일째입니다. 힘차게 모에 저퍼기 전에, 네, 어제는 하루 종일 남산도서관에도 갔다가 몇 시간 있다가 또 저녁에는 작심이란 스터디 카페에 가서 또 몇 시간 동안 이 존 스튜어트 밀의 자유론에 푹 빠져서 어, 하루를 보냈습니다. 지금 절반 정도 읽었는데 그 중에 예, 여러분께 꼭 읽어드리고 싶은 부분을 어, 한번 읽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반대 의견을 얘기하는 사람, 나의 의견에 반대 의견을 얘기하는 사람, 우리는 저도 좀 발끈하기도 했고 그랬고 했는데, 여러분, 우리가 무턱대고 우리는 선, 악, 여, 야, 참, 거짓, 네 편, 내 편 이렇게 가르는 사회입니다. 여기에 휩쓸리시면 안 돼요. 종교도 마찬가지입니다. 내가 크리스찬이라고 해서 전 교회 다니는데 불교 서적이라든가 뭐 유대인의 서적이라든가 이슬람 서적이라든가 이런 거를 그냥 나는 교회 다니니까 그런 거는 안 볼래. 이거 굉장히 저는 바보 같은 음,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존 스튜어트 밀은 이렇게 말해놨습니다. 그들이 반대 의견을 제시하는 것에 대해 감사하며 마음의 문을 열고 그들의 말을 귀담아 듣도록 하자. 우리가 조금이라도 자신이 가진 신념의 확실성이나 생명력을 존중한다면, 요건 뭐 지나가고요. 우리 스스로 더 큰 노력을 경주하여 이룩해야 할 일을 우리를 대신하여 이룩해줄 사람이 나타난 것에 대해 진심으로 기뻐하도록 하자. 여러분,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반대 의견을 제시해주는 사람이 이 의견, 반대 의견이 왜 중요하냐면 뒷장으로 넘어가 보면 오직 의견의 차이를 통해서만 진리의 모든 측면을 공평하게 다룰 기회가 생긴다. 여러분, 오직 의견의 차이를 통해서만 우리는 더 높은 진리의 단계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반대 의견을 제시하는 사람이 나타나면 그 말을 껄끄럽게 생각하거나 아예 들으려 하지 않거나 그러지 마시고 귀담아 들어야 되고, 그 반대 의견에 대해서 어, 얘기를 듣고 받아들이라는 게 아닙니다. 여러분, 그 반대 의견에 대해서 어, 깊이 생각해보고 의견의 차이를, 아, 저 사람은 왜 이런 식으로 생각할까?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 스스로 혼자 하려면 엄청난 노력을 경주하여 이룩해야 할 일을 우리를 대신하여 이룩해 줄 사람이 여러분 나타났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 혼자서는 그 생각에 진리의 단계에 올라가기가 굉장히 힘든데 그거를 반대 의견을 제시해 줌으로 해서, 왜냐하면 의견의 차이를 통해서 우리는 진리에 도달할 수 있기 때문에, 도달하기 쉽기 때문에 이런 사람이 나타난 걸 진심으로 기뻐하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, 정치적 성향이 다르다 해서 난 그 사람의 책을 안 읽을래. 이게 저는 굉장히 바보 같다는 짓이에요. 행동이라는 말이에요. 왜냐하면 그르, 그렇게 해서 그냥 난 혼자, 나 혼자 스스로 내 에, 노력으로 어, 진리를 찾을래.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만 어, 좀 더 깊은, 좀 더 어, 단단한 그런 어, 생각을 가지기 위해서 우린 여러분, 저도 이게 잘 안 됐었는데 이제 전 진짜 좀 제가 발끈했었거든요. 근데 이제는 아, 반대 의견에 대해서 어, 존중하고 그 의견에 대해서 여러분 같이 함께, 그러니까 내 그 어떤 의견도 이제는 절대적이 않, 절대적이지 않다. 이 자유론의 앞부분은 제가 오늘 딱 절반 정도 읽었는데, 자유론의 앞부분은 저, 어, 이, 이 존 스튜어트 밀이 얘기하는 게 그겁니다. 내 생각이 절대적이지 않다는 것을 제발 에, 받아들이라. 어, 틀릴 수 있고 다를 수 있고 어, 또 그보다 나은 의견이 있을 수 있다. 니고, 네가 믿고 있는 것을 절대적으로 어, 생각하지 말아라. 어, 여기에 보면 한 사람이 반대 의견을 가졌다고 해서 그 사람을 제외하는 것은 그 사람이 권력을 장악하여 전 인류의 입을 틀어막는 것과 똑같이 부당하다. 그러니까 백구십구 명이 똑같은 말을 하고 한 명이 다른 말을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의 입을 막아버리는 거는 그 한 명이 나중에 권력을 잡아서 구십구 명의 입을 틀어막는 그만큼이나 부당하다는 겁니다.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한 명의 의견도, 우리가 한 명의 의견도 소중해. 예, 소중하다는 그걸 가지고 여러분, 그 사람의 의견과 내 의견이 충돌해서 우리는 그 의견이 만났을 때 더 높은 진리에 도달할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싸우지 말고, 우리는 싸우려 하지 말고 그 의견들을 가지고 누구에게 뭐 어느 게 옳다 좋다 이게 아니라 그 의견들을 가지고 깊이 어, 생각해 볼 수 있고, 그럼으로 인해서 내가 더 성장할 수 있다는 겁니다. 더 성장한다는 거는 우리가 서로 다 같이 그렇게 성장하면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다는 거죠. 근데 우리는 딱 닫아놓고 그냥 내 세계는 내 세계고 네 세계는 네 세계야. 너의 세계는 그냥 아예 안 볼 거야. 우리는 이 아예 안 볼 거야 이게요, 여러분. 내가 세상을 그만큼 난 좁은 세상에서 어, 살아갈 거야. 근데 여러분, 우리가 제가 자주 얘기합니다만 제가 죽음 앞에 갔다 와서 깨달은 게, 내가 이렇게 세상에 갇힌 채로 요 세상만 알고 죽어버리면 상관없는데 죽음 앞에 가면 알게 됩니다, 여러분. 저는 그 후회하게 되는, 죽음 앞에 가서 후회하시는 그 부분을 저는 하루라도 빨리 여러분이 좀 알게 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큽니다. 죽음 앞에 갔을 때 내가 왜 그렇게 조그마한 세상에 갇혀서 살았을까 하는 이런 거를 깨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반대 의견을 제시하는 사람에게 그 사람의 의견을 충분히 들어주고, 아, 이런 의견이 있을 수 있구나 하면서 내 의견과 비교해 보면서 의견과 의견이 오직 의견의 차이를 통해서만이 진리의 모든 측면을 공평하게 다룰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. 이런 기회를 한번 어, 차지 만나 보시라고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. 그들이 반대 의견을 제시하는 것에 대해 감사하며 마음의 문을 열고 그들 말을 귀담아 듣도록 하자. 넘어가면서 우리 스스로 더 큰 노력을 경주하여 일으켜야 할 일을 우리를 대신하여 일으켜줄 사람이 나타난 것에 대해 진심으로 기뻐하도록 하자. 그렇게 해서 어, 나랑 반대 의견을 가진 사람을 한번 포용하고 그 사람의 의견을 들어보려 하고 내 의견과 어떤 차이가 나는가, 아, 이 사람은 왜 이런 생각을 하게 됐는가를 비교해보고 분석해보고 그 어떤 더 나은 진리를 찾아보려 하는 그 자세가 바로 우리 인간들이 나아가야 할 자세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 자유론 또 제가 내일하고 또 모레 뭐 계속해서 뒷부분 읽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또 읽어드릴 수 있는 그런 부분 어, 얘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자유론에서 한 줄 읽어드렸습니다. 일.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. 이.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. 삼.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. 사. 아침 긍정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. 오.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백 번씩, 백 번씩 매일매일 외쳤다. 그럼 다 이루어졌다. 육. 경제, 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. 부자 대략 벌을 수 있고 디엔에이가 솟아났다. 칠. 영어로 아침 긍정확언을 외칠 수 있도록 공부했다. 팔. 나는 저녁 일곱 시까지 먹는다. 나는 소식한다. 난 건강하다. 구. 이렇게 나의 레시피에 반대하는 그런 사람의 레시피도 기꺼이 들여다보고 또 그 의견의 차이, 맛의 차이를 보고 배울 건 배워서 계속 발전해가며 레시피를 만들었더니 내 음식이 케이푸드의 일 위가 됐고 전 세계인들의 맛을 사로잡았다. 십. 이런 지혜, 반대 의견을 가진 사람에게 내가 발끈했었는데 이렇게 책을 읽고 나면 아, 그런 사람들의 의견도 내가 한번 차이를 생각해 볼 수 있구나. 이런 책이 주는 이점 지혜들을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일에 고전이답했다마땅히 가져야 할 부에 대하여로 출간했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일 위가 됐고 전 세계인들의 에, 그 생활, 자기의 에, 의견 이런 거를 독단적으로 빠지지 않고 물 안의 개구리가 아닌 넓은 세상으로 나올 수 있게 하는 그런 지침서가 됐다. 수십만 부가 해외로 수출됐다. 십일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. 아, 지금 어, 칠월 이일 날 출간될 고전이답했다마땅히 가져야 할 부에 대하여 사전 서평단을 모집하고 있습니다. 유튜브 또는 인스타그램에 보면 그 링크가 있습니다. 거기로 들어오셔서 사전 서평단에 지원하실 분들은 신청해 주시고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. 유월 셋째 주부터 예약 판매가 들어가고 칠월 이일 날 실물책이 처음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고독이 그리고 마늘동지 여러분들, 아 그리고 제이 기 어, 이 책이 나오면서 고독이 이 기를 모집합니다. 뭐 이 기라고 하면 또 지금부터 그냥 고독이 할래요 하는 분들이 이 기인데 어, 또 고독이 키링도 어, 이 기에 맞는 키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약간 또 어, 고독이의 지금 고독이는 이렇게 어, 여기에 나뭇잎이 이렇게 작은데요. 요걸 좀 키워볼까 요런 뭐 아이디어를 하고 있습니다. 우리 마늘동지 고독이 여러분, 우리는 이미 독서를 통해서 수많은 의견들을 접하고 그 의견들을 통해서 우리가 성장하고 있습니다. 우린 무작정 반대하는 그런 마음을 버립시다. 무작정 반대하지 않는 사람을 포용할 수 있는 그런 넓은 마음의 에너지를 받아라. 오히려 나를 반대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의 의견을 귀담아 듣고 내 의견과의 차이를 통해서 그 비교 분석 집중해서 내가 오히려 더 발전할 수 있는 기회로 삼을 수 있는 기회의 에너지를 받아라. 우리 내일 반대 의견을 가진 사람 만나서 꽉 껴안아주고 만나요. 오늘 제 의견에 반대하고 반대 의견이신가요? 네? 이리 오세요. 안아봅시다.